이렇게 결국 인재로 드러난 이번 사고의 책임을 지겠다며 오영식 코레일 사장이 어제 사퇴를 발표했습니다. 국회에 불려나간 김현미 국토부 장관은 직을 걸고 점검하겠다면서 내년 일월부터는 감사원 감사가 진행될 거라고 밝혔습니다. 김정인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고 직후 섣불리 한파를 원인으로 추정하면서 논란을 자초했던 오영식 코레일 사장이 결국 책임을 통감한다며 사퇴했습니다. 거듭 사과하면서도 공기업 선진화라는 미명 아래 추진된 대규모 인력 감축과 과도한 민영화 등이 이번 사고의 근본 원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국회는 어제 김현미 국토부 장관 등을 불러 긴급 현안 질의에 나섰습니다. 야당 의원들은 사퇴하면서까지 지난 정부 핑계만 댔다며 오 사장을 비난한 뒤 김 장관도 책임지라며 몰아세웠습니다.
본인이 책임질 각오를 먼저 하셔야 되잖아요.
네, 뭐 저도 그럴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물러나신다는 각오로.
예, 예.
김현미 장관은 내년 일월 감사원 감사가 진행될 거라고 밝혔습니다.
정비 시스템이라든가 이후 대처 문제에 어떠한 조직적 내지는 뭐 재정적 이런 결함이 있는 것인지 시스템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에 대한 전반적인 저희들이 감사를 지금 청구를 해서 일월 달부터 아마 감사가 시작될 것인데요.
사고 원인을 놓고 야당은 낙하산 인사를, 여당은 효율만 따진 과거 민영화 조치를 지목하며 회의 내내 공방이 계속됐습니다. SBS 김정인입니다.